오늘을 버텨냈다는 건 대단한 일을 해냈다는 뜻이 아닙니다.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보이는 하루를 무너지지 않고 지나왔다는 뜻입니다. 누군가는 앞으로 나아간 것 같고 누군가는 제자리에 머문 것 같겠지만 사실은 모두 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무게를 견디고 있는 겁니다. 오늘 웃지 못했어도 괜찮습니다. 의욕이 없었어도 괜찮습니다. 포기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합니다. 사람은 항상 강해서 버티는 게 아닙니다. 지쳐도 흔들려도 하루를 끝까지 살아냈기 때문에 버틴 겁니다. 오늘을 버텨낸 당신은 이미 내일로 갈 자격이 있습니다. 오늘을 버텨낸 당신은 위로받아도 되는 사람입니다. 사랑받아도 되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 지금 이 순간만큼은 스스로에게 조용히 말해도 됩니다. 오늘도 정말 수고했어요.